돈은 중요하다. 폴 스티븐스, 클라이브 림, 육 장. 돈으로 영원한 친구를 사귀는 법. 효율성과 슬기로움의 언어를 되찾을 때까지 우리는 주인이 청지기에게 당했던 것처럼 현대 일터를 그토록 움켜쥐고 있던 자만과 탐욕의 세력에게 계속 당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고용 전문 변호사 데니얼 트레흐트. 앞장에서 우리는 자본주의의 실제를 들여다보면서 그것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그리고 그것의 남다른 결실과 또한 문제가 무엇인지 살펴보았다. 더 나아가 우리가 자본주의 체제에 참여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를 끌어안는 한 방법이 될 수 있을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어떤 것이 될 수 있을지도 생각해 보았다. 이 책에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통합된 삶이라고 불리는 성속의 구분이 존재하지 않는 단일한 삶을 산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살펴보고 있다. 그리고 기독교가 자본주의 발흥에 부분적으로 책임이 있는 반면 현재 자본주의 체제는 점점 그 토된 윤리 헌장을 상실해가고 있음을 보았다. 하나님 나라의 방식으로 자본주의 체제에 참여하는 것은 가능하며 심지어 우리 자신과 다른 이들에게 생명을 가져올 수도 있다. 정말로 하나님 나라와 상관없는 기업이나 기관에서 일을 하고 있을지라도 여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방식으로 그 일을 할 수 있다. 모든 선한 일은 하나님 나라의 일이다. 그리하여 앞장에서는 이 체제에서 우리의 일이 체제 자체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리고 우리의 멀고 가까운 이웃과의 사귐을 위한 것임을 제안하면서 슬기로운 청지기의 비유에 대한 크레이그 게이의 고찰을 인용했다. 그러나 이제 이 비유를 보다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이 비유가 우리의 개인적이고 효율적인 돈 사용과 매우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기 때문이다. 슬기로운 청지기 이야기는 일터 비유다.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사용하시는 이야기는 거의 항상 일의 세계라든지 물건을 사고 파는 상업 세계, 돈의 운영, 그리고 세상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평범한 직업에서 나오는 것 같다. 그분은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 들려주시고자 한다. 장차 올 새로운 세상, 지금도 사람들의 삶 속에 존재할 뿐 아니라 사회 안에도 부분적으로는 존재하는 그 세상에 대한 놀랍도록 좋은 소식을 말이다. 그러나 그 일을 위해 그분은 주로 회당이나 성전이 아닌 광장에서 가르치고 사역하셨다. 자신을 따른 이들을 선택하실 때에도 랍비나 제사장이 아닌 열두 명의 평범한 일을 하는 사람들을 부르셨고 그 중에는 다소 음원스러운 직업을 가진 사람들도 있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 한 가지 이유는, 한 가지 이유는 예수님 자신이 식탁과 의자를 만들고 집이나 배를 설계하고 짓는 목수, 사업가로서 이십 년 혹은 삼십 년 동안 일 세계에 전념하셨기 때문이다. 그러나 또 다른 이유가 있다. 예수님은 신앙과 삶의 통합에 관심이 있으셨다. 이러한 통합을 이루기 위해 그분은 일반적인 직업을 갖고 돈을 다루는 생활을 하는 평범한 사람들에게 그들의 직업과 생활에서 끌어온 이야기를 들려주셔야 했다. 비슷한 일은 나에게도 일어났다. 앞에서 말했듯 나는 사업가 집안에서 자랐다. 아버지는 철강 제조 회사의 대표였고 나는 그 회사에서 대표가 되는 것만 빼고 모든 일을 해보았다. 이후 나는 목수로 일했고 인테리어 회사에서도 일했다. 따라서 내가 결국 일터 신학 교수가 된 것도 그리 놀라운 일은 아니다. 예수님의 가르침 중 많은 수가 사실은 거의 대부분의 일터라는 맥락 안에 있는 것은 어쩌면 당연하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구 절에 나오는 예수님의 아주 기상한 비유는 특히 그렇다. 비유는 사실에 기반한 이야기가 아니라 상상의 서사로서 어떤 이미지를 우리의 양심에 투사함으로써 우리를 동요하게 하고 뭔가 발견하는 여정을 시작하게 하며 그리하여 결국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소개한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기초적 메시지, 곧 하나님 나라의 좋은 소식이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이 이 세상과 사람들에게 샬롬과 인간 번영, 새로운 생명을 가져오고 계시다는 소식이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가까이 온 하나님 나라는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할 뿐 아니라 우리가 돈으로 하는 일을 포함하여 다른 모든 것을 변화시킬 것이다. 그리하여 이 비유는 돈에 관한 것이다. 이 비유에 대한 주석에서 엔티 라이트는 이렇게 쓴다. 신문에 실리는 이야기의 절반가량이 이런저런 방식으로 돈과 관련된 것 같다. 돈이 제공하는 것처럼 보이는 화려함과 호화로움, 돈이 사라졌을 때의 충격과 공포, 사람들이 돈을 버는 것과 관련된 끝없는 스캔들, 돈을 횡령하는 것, 돈을 잃고 다시 버는 것 등 합법적인 사업과 사기 행위를 구분하는 기준은 악명 높을 만큼 불분명하다. 선물이 언제 뇌물이 되었는가? 다른 사람의 돈을 사용해서 내가 돈을 버는 것이 언제는 옳고 언제는 그른가? 그 다음에도 강도와 도둑, 즉 단순하고 구식으로 이루어진 명백한 범법 행위의 중심에 돈이 있는 다른 많은 방식들이 있다.
돈은 선한가, 나쁜가, 중립적인가? 이 비유에서 예수님은 돈을 부를, 부를 때 쓰시는 단어는 불의한 재물로 종종 번역된다. 그러나 원래 헬라어에서 그 단어는 돈이 더러워졌다는 의미를 전달한다. 돈에는 부정적 잠재력이 있다. 우리에게 충성을 요구하는 신이 되려고 할 수 있다. 물론 선한 목적을 위해 사용될 수도 있다. 그러나 돈에 대해 말할 수 없는 한 가지, 그리고 사람들이 말하고 싶어하는 것은 그것은 중립적이라는 것이다. 돈은 영적 방사능과 같다. 그 힘은 선하게도 악하게도 사용될 수 있다. 돈은 하나님이 선하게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 창조하신 힘들 중 하나다. 죄 때문에 오염되었지만 구속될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이 비유가 말하는 바다. 변혁적인 방식으로 구속적으로 하나님 나라 선교의 일환으로 돈을 사용하도록 예수님에 의해 세상으로 보냄받은 것이다. 앞장에서 우리는 은혜로운 자본주의에 대해 살펴보았다. 여기서는 각 개인의 돈의 은혜로운 청지기가 되는 것에 대해 생각해 볼 것이다. 그러나 먼저 이야기를 들어가 보자. 자주 그렇듯 예수님은 우리가 따라하기를 원치 않으시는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주신다. 이 사람은 악당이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부자연스러운 인물을 사용하여 우리가 핵심을 놓치지 않도록 하신다. 한 피고용인이 있는데 우리는 그를 청지기라 부른다. 그러나 또 다른 중요한 등장인물이 있다. 사업체를 소유한 주인이다. 청지기에게는 주인의 돈을 낭비한다는 혐의가 있다. 그것은 어쩌면 소문이었을 수도 있는데 본문에서 주인이 자네를 두고 말하는 것이 들리는데 어찌된 일인가 라고 말하기 때문이다. 그는 자신이 맡아보던 청지기 일에 대한 해명을 해야 했고 해고되었다는 말을 듣는다. 정말 나쁜 소식이다. 그러나 어쩌면 청지기는 그렇게 나쁜 사람이 아니었는지도 모른다. 데니얼 드레흐프트는 해고 담당 변호사다. 그는 이 비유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관찰을 하는데 말하자면 나쁘게 비춰지는 것은 청지기가 아닌 주인이라는 점이다. 나는 오래, 아주 오래 일한 고위급 직원이 부정을 저질렀다는 이유로 고용주에 의해 약식으로 해고된 경우 바로 그 즉시 그러한 결정에 반드시 이의를 제기할 것이라는 결론에 대한 합당한 근거를 찾지 못하겠다. 사실 그러한 대화로 청지기가 피할 수 없이 겪어야 했을 감정적 트라우마에 비추어 볼 때 그 자리에서 효과적으로 변호하는 것이 가능해 보이지 않는 많은 심리적 이유를 발견할 수 있다. 그의 침묵에 대한 또 다른 합당한 이유는 청지기에게 제기된 혐의들이 매우 모호하다는 사실에서 찾을 수 있다. 청지기가 결백하다면 그로서는 주인이 자신에 대해 무슨 말을 들었는지 알 방법이 없다. 또한 나는 본문이 주인이 청지기의 말을 들어보려 하지 않는 태도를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한다. 위에서 말한 것에 비추어 나는 사실은 그 종이 아니라 주인이 부정적으로 묘사되고 있다는 것이 적절한 결론이라고 말하고 싶다.
청지기는 이제 곧 해고될 것이다. 그러나 혐의 제기와 해고의 실체, 발효 사이에 약간의 간격이 있다. 고용 전문 변호사 드레흐트는 다시금 흥미로운 시각을 제시한다. 나는 그 청지기가 사기를 치는 대신 주인의 명령에 내지 않은 기술적 모호함을 자신에게 유리한 방식으로 활용했다고 말하고 싶다. 그 자리를 나온 청지기는 자신이 청지기 직분에서 밀려나는 것이 효력을 발생한 뒤에 미래에 대해 염려하는 그의 고민이 암시하듯 이 모호함을 그 일이 아직 일어나지 않았다는 의미로 자신에게 유용하게 활용했다. 해고가 아직 효력 발생 전이라면 그 효력이 발생할 때까지 청지기는 청지기 직분을 계속할 권리가 있다. 해고당하는 것은 당연히 힘든 일이다. 엄청난 충격을 안겨주는 경험이며 오십 세 이상일 때에는 특히 그렇다. 그리고 이 청지기는 이 상황에서 자신과 자신의 가족을 지키기 위해 자신이 무슨 일을 할 수 있을지 방법을 모색하고 있다. 먼저 그는 자신에게 말한다. 땅을 파자니 힘이 없구나. 나는 큰 교회에서 목사로 사역한 뒤 밴쿠버에서 목사로 일했다. 공사 중이던 집 둘레 배수로에 쏟아부을 배수용 자갈을 손수레에 잔뜩 싣고 무너질 것 같은 발판 위로 밀어 나르던 기억이 난다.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고 기온은 영하로 내려가기 직전인 이월이었다. 그렇지만 나는 젊었다. 적어도 지금보다는. 이제 이런 고강도 노동을 포함한 일을 보면 속으로 나는 못해 라고 말하게 된다. 이야기 속의 이 불쌍한 청지기처럼 말이다. 다른 대안이 필요했다. 그 다음 청지기는 돈을 조금 빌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한다. 그러나 그렇게 부끄럽다. 그는 신호등 빨간불에 걸려 서 있는 차 안의 사람들에게 돈을 달라고 손을 내미는 거리의 사람들 중 하나가 되고 싶지는 않다. 허름한 옷을 입고 구걸하는 문구를 앞에 내걸고 사람들에게 수작을 걸지는 않을 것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는 생각한다. 옳지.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알겠다. 내가 청지기의 자리에서 밀려날 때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네 집으로 맞아들이도록 조치를 해놓아야지. 바로 여기가, 여기가 비유가 정말로 흥미로워지는 지점이다. 그는 주인의 채무자들, 즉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에게 가서 영리하게 정, 전략적이고 논쟁의 여지가 있을 수 있으며 분명 예상 밖이고 매우 수수께끼 같은 어떤 일을 한다. 청지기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는 잉크가 많이 들어갔다. 그는 자신이 받을 수수료를 깎아주고 있는 것인가? 주인의 돈을 횡령하고 있는 것인가? 대출 원금에서 빚을 감액하고 적고 있는, 있는가? 빚에 부과된 이자를 없애주고 있는가? 이 마지막 지점에서 이 이야기를 정말로 이해하려면 구약의 율법에 따라 유대인은 돈을 빌려줄 때 유대인끼리는 이자를 받는 것이 금지되었음을 알 필요가 있다. 성경은 이를 고리대금으로 부르며 교회 역사 내내 루터나 칼뱅 같은 위대한 신학자들조차 의견이 일치하지 않았던 커다란 사안이다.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주인은 채무자에게 자신의 자산을 빌려주면서 아마도 고율의 이자를 부과한 것처럼 보인다. 해서는 안 되는 일인데도 말이다. 본문에 나오지는 않지만 그가 돈과 자산을 꾸어준 고객들 역시 하나님의 백성이었을 가능성이 있고 그렇다면 이자가 개입되어서는 안 되었다. 청지기는 첫 번째 채무자에게 가서 말한다. 당신의 진 빚이 얼마요? 기름 백 마리요. 아주 많은 양의 식용유다. 그러면 딱 절반, 천오백 리터라고 합시다. 그는 이제 그것이 채무자가 주인에게 진 빚의 전부라는 서류에 사인하게, 사인하게 한다. 사실 줄여준 양은 올리브밭 한, 하나에서 일 년간 생산하는 양이었다. 이야기가 너무 황당무계한가? 대체로 이율을 낮게 유지하고 특히 성장을 촉진하고 인플레이션을 통제하려는 정부에 의해 이율이 더 낮아지기도 하는 선진국에서는 이자로 내는 돈의 빚이 절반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다. 그러나 황당무계하지만은 않다. 나에게는 비유에, 나오, 비유에 나오는 채무자와 비슷한 곤경에 처했던 미얀마 출신 직원이 있다. 이 직원은 마을 지도자에게 한 달에 삼 점 오 퍼센트 혹은 일 년에 사십이 퍼센트의 이율로 돈을 빌렸다. 이 이율로 빚은 십이 개월마다 두 배가 되었다. 그녀는 이자를 낼 수 없었고 매년 사이에 빚은 원래 빌린 돈의 몇 배로 커졌다. 마을 지도자에게 빚을 갚지 못할 경우 땅을 압류당할 가능성이 높았고 결국 빚을 갚기 위해 모든 것을 잃을 처지에 놓였다. 매각한 부동산으로 그녀가 빚을 청산하지 못했다면 그녀와 그녀의 가족은 아직도 빚을 진 상태였을 것이고 결국 마을 지도자의 농장에서 일하는 처지가 되었을 것이다. 다행히 슬기로운 청지기처럼 우리는 그녀의 부채를 해결할 방법을 찾을 수 있었다. 그러나 불행히도 그러한 고리대금은 아시아 일부 지역의 시골 마을과 공동체에서 여전히 지속되고 있다. 예수님의 이야기에 나오는 첫 번째 채무자는 현대 세계에서 많은 얼굴과 이름을 갖는다. 그러나 두 번째 채무가 있다. 그런 뒤 청지기는 두 번째 채무자에게 가서 말한다. 당신의 빚은 얼마요? 밀 백섬이요. 이는 어떤 계산에 따르면 삼십 톤이니 다시 한번 아주 많은 양의 밀이라 할 수 있다. 나에게 그것을 이십이 톤으로 바꿀 힘이 있소. 이십 퍼센트를 삭감하는 거지. 채무자들은 복권에 당첨됐다고 생각했다. 그들은 청지기를 사랑했다. 그러나 그들은 주인도 사랑했다. 지나가는 말이지만 청지기가 자신의 주인을 훌륭해 보이게 만들었다는 점을 기억하면 도움이 된다. 이러한 협상을 하는 과정에서 청지기는 자신뿐 아니라 주인인 채무자들에게 환심을 얻게 만들었다. 사실 청지기를 쫓아내는 행위는 어떤 식이 되었건 그가 주인이 쌓아왔던 주민들의 호의에 어느 정도 손상을 입힐 것이었다. 청지기의 처신은 이웃과 자신을 동시에 사랑하는 신기한 경우다.
그런 뒤 본문에서 폭탄 같은 말이 따라온다. 주인은 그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하였다. 그가 슬기롭게 대처하였기 때문이다. 그 주인은 분명 이 비슷한 말을 했을 것이다. 바로 그거야. 영리하게 일을 했군. 슬기로운 행동으로 나와 자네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했어. 예수님은 이어서 말씀하신다. 이 세상의 자녀들이 자기네끼리 거래하는 데는 빛의 자녀들보다 더 슬기롭다. 누가복음 십육 장 팔 절. 이것은 많은 것을 생각나게 하는 진실한 관찰이다. 사업을 하는 세속의 사람들은 신앙이 있는 사람들보다 자신과 같은 부류의 사람들과 거래할 때 더 교활하고 영리할 때가 많다. 사업은 신뢰에 달려 있으며 신자들은 더 잘 믿는 경향이 있다. 의심에서 오는 유익을 기꺼이 다른 이들에게 돌리기도 한다. 교회, 기독교 기관. 그리스도인은, 개인은 교활하고 영리한 수완가들에게 종종 사기를 당한다. 나 역시 이것을 경험했다. 그리스도인들은 믿어주고 긍휼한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하는 반면 교활한 이들에게 조종당할 때가 많다. 자주 쉬운 상대로 보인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른 곳에서 너희는 뱀과 같이 슬기롭고 비둘기와 같이 순진해져라고 말씀하신다. 이것은 세상에서 사업을 하는 사람들을 위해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임이 분명하다. 그 조합은 기가 막히다. 순진함, 곧 흠이 없고 잘못된 일을 거부하는 것을 슬기로움, 즉 최대한의 파급을 내고 영리하게 일하고 지혜롭게 투자하고 들인 돈에 대한 최대한의 가치를 거두는 것과 조합한다. 예수님이 바로 그러한 분이셨다. 그분은 죄가 없으셨지만 탁월하게 전략적이셨고 의심할 여지 없이 그리고 긍정적인 방식으로 슬기로우셨다. 슬기로운 혹은 지혜로움에 해당하는 헬라어 단어는 프로니모스인데 이는 똑똑한, 지혜로운 혹은 신중한 것을 자칭하며 다시 말해 자신의 이익에, 이익을 염두에 두며 빈틈없는 수완을 지녔다는 뜻이다. 그러나 예수님은 거기서 멈추지 않으신다. 그분은 계속해서 제자들이 동시에 순진해야 한다고 혹은 해를 끼치지 않아야 한다고 강조하신다. 순진한 혹은 해를 끼치지 않는에 해당하는 헬라어 단어 아케라이오스는 마음이 순수하고 간교함이 없는 것으로도 이해된다. 우리 자신의 이익을 챙기는 슬기로운 감각이 우리와 함께 살아가거나 함께 일하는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는 것이 되지 않아야 함을 새기는 것이 유익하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예수님은 우리의 머리는 슬기롭되 우리의 마음은 긍휼과 순수함을 지녀야 한다고 아름답게 일깨워 주신다. 예수님은 오직 이러한 조합으로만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진보를 이룰 수 있다고 암시하는 것 같다. 더 나아가 예수님은 슬기로운 것을 나쁘게만 비난하시기보다 거룩한 슬기로움을 넌지시 권하고 인정하신다. 영리한 방식으로 주도권을 잡아라. 그러나 다른 사람을 이용하지는 말아라. 완벽한 상황이 올 때까지 기다리지 말아라. 바로 지금 그리고 전략적으로 행동하라. 슬기롭고자 한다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계산해야 한다.
드레흐트는 누가복음 십육 장이 십오 장의 탕자의 비유 다음에 나오는 것과 주목하면서 현대 서구 교회가 긍휼함에 집중하느라 십육 장에서 옹호하는 효율성을 간과해 왔음을 지적한다. 나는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에서 제기된 효율성의 유형이 우리 문화를 사로잡는 효율성의 유형과는 구별되는 종류의 것이라고 말하고 있다. 전자는 자신에게로 흘러오는 이득을 창출할 때의 효율성을 강조하고 후자, 우리 문화에서 효율성은 하나님 나라로 흘러가는 이득을 강조한다. 비유를 들려주신 예수님은 이제 직접적으로 말씀하신다. 이 말씀은 비유의 일부가 아니라 비유의 기초에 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어라. 그래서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원한 처소로 맞아들이게 하여라. 비유는 이해할 만하게 논쟁적이고 교회 설교에서 잘 다루어지지 않는다. 어떤 이들은 이것을 사복음서에 나오는 예수님의 이야기 중 가장 어려운 비유로 보기로, 보기도 한다. 예수님이 돈을 써서 친구를 사귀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 때 우리는 할 말을 잃고 정말이요? 라고 반문한다. 곧이어 예수님은 더 이상 돈이 통하지 않게 되는 순간, 다시 말해 너희가 죽을 때 아무리 튼튼하게 무장한 현금 수송 차량도 영구차를 따라오지 못할 때 너희를 영원한 집으로 맞아들이는 것은 너희의 친구들일 것이라고 말씀하신다. 이 말씀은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것은 분명 우정을 돈으로 사야 한다는 의미, 곧 관계의 상업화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우정은 관계 그 자체 외에는 어떤 것도 목적으로 하지 않는다. 공통의 이익을 나누는 것에서 시작할 수는 있겠지만 우정은 상대방의 정체성과 안녕, 이익, 열정의 마음을 쓰는 지점까지 나아갈 수 있다. 어쩌면 마음과 영혼까지 나누는 친밀한 우정으로 발전할 수도 있다. 그러한 관계에서는 그들 안에 있는 거짓을 똑바로 호명할 수 있으며 그들의 재능과 은사를 발전시키도록 격려할 수도 있다. 비유에서 그랬던 것처럼 우정은 분명 서로의 유익을 위한 것이지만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정을 발전시키고 쌓아가는 방식으로 돈을 사용할 수는 있다. 말할 필요도 없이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의 진정한 의미에는 어떤 모호함이 있다. 이 흥미로운 본문을 온전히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이 이야기가 들어있는 십육 장 전체의 문맥 안에 본문을 다시 위치시켜야만 한다. 십육 장은 빵 두 장 사이에 통조림 연어를 넣어 만든 생선 샌드위치 같다. 첫 번째 빵, 즉 위쪽에 얹은 빵은 영원히 지속되며 그를 아껴줄 친구를 얻기 위해 돈을 사용하는 이 청지기 이야기다. 두 번째 빵, 즉 바닥에 깔린 빵은 십구 절에 삼십일 절에 나오는 나사로라는 이름의 거지와 부자의 이야기다. 두 이야기가 이루는 대조는 우리를 꼼짝없이 사로잡는다. 부자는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있었다. 그는 날마다 호화롭게 살았다. 그는 대문이 있는 맨션에 살았다. 그 대문에 나사로라는 거지가 있었다. 사실 나사로는 다른 이들이 거기 눕혀놓은 것이었다. 늘상 가는 구, 구걸 장소까지 오는 일에서조차 그는 무력했던 것이다. 그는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주워 먹고자 했다. 곤궁함 외에도 그는 몸이 성치 않았다. 그에 대한 가련한 세부 묘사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한다. 개들까지도 와서 그의 헌데를 핥았다. 온타리오의 우리 집과 이웃 저프시의 오두막이 이루던 대조와 비슷하게 그는 그 대저택 옆에 딸린 신세였다. 그런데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이 부자와 그의 집 대문의 거지 이야기를 누가 듣고 있었는가? 예수님은 바리새인들, 곧 돈을 사랑했으며 부자가 거지 나사로를 대했듯 예수님을 대했던 이들 앞에서 이 이야기를 들려주고 계셨다. 그들은 왜 이런 식으로 행동했을까? 예수님이 가난한 사람, 눈먼 사람, 쫓겨난 사람, 나환자, 죄인과 어울리셨, 어울리셨기 때문이다. 예수님이 바로 대문에 눕혀진 그 사람이었다. 그때 어떤 일이 경천동지할 일이 일어난다. 두 사람이 모두 죽었다. 가난한 나사로는 유대인의 천국, 곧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다. 그가 천국에 간 이유에 대해서는 나와 있지 않다. 누가복음은 가난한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하는지를 반복적으로 보여주므로 가난했던 그 역시 하나님을 의지한 것일까? 독립적이고 자신만만했으며 하나님이 필요 없었던 부자와는 반대로 말이다. 반면 부자는 유대인의 지옥에 갔다. 거기에서 고통을 당하던 그는 나사로를 보았고 나사로가 산 자들에게는 돌아가 부자인 자신의 다섯 형제에게 경고해 주기를 원한다. 그러나 그들 사이에는 거대한 간극이 굳게 자리 잡고 있어서 나사로는 그렇게 할 수 없다. 그런 뒤 폭탄 선언이 따라온다. 엔티 라이트는 마치 그것이 거대한 파이프 오르간이 마지막으로 터트리듯 내는 굉음 같다고 말한다. 예수님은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는 사람들이라면 죽은 사람들 가운데 누가 살아난다고 해도 믿지 않을 것이라는 수수께끼 같은 말씀을 하신다. 앞으로 일어날 자신의 부활을 두고 말씀하신 것이다. 놀랍게도 예수님은 자신의 목숨에 대한 사형 집행 영장을 가르침 순간으로 바꾸신다. 그분은 사람들이 모세와 예언자들 통해 이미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에 기꺼이 반응하려 하지 않는다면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은 뒤 무덤에서 다시 살아난다 하더라도 그들은 자신을 믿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신다. 그렇다면 모세와 예언자들은 무엇을 말하는가?
모세와 예언자들은 정의를 실천하고 자비를 보이라고 말한다. 신약에서 예수님은 율법과 예언서를 요약하여 이렇게 말씀하신다. 네 마음과 목숨과 힘, 힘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내 자신과 내 자신처럼 사랑해라. 네가 가진 것을 다른 사람을 보살피는 데 써라. 날강도 같은 청지기도 이웃과 자신을 동시에 사랑했다. 연어 샌드위치 가운데 속을 채우는 것은 율법과 예언자가 전파되는 것은 세례 요한의 때까지였다는 예수님의 말씀이다. 이제 사람들은 다가오는 하나님의 새로운 세상을 온 마음으로 절박하게 구하면서 하나님 나라로 억지로 밀고 들어가고 있다. 그러면 우리는 율법과 예언자들에게 무엇을 배우는가? 예수님은 말씀하신다. 네가 배고플 때에 네가 나에게 먹을 것을 주었고, 네가 혼자일 때 네가 나를 찾아와 주었고, 네가 헐벗었을 때 네가 나에게 옷을 입혀주었다. 다시 말해 너는 대가를 바라지 않고 보살피는 사랑을 보여주었다. 그 사랑이란 우리가 처한 것을 다른 이들을 돌보는 데 사용하는 것이다. 바로 그것이다. 예수님은 돈을 써서 우정을 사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다. 돈을 써서 다른 사람들 돌보라고 말씀하고 계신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일로 보냄받았다는 것이 의미하는 바다. 그리고 우리가 다른 이들을 보살필 때 맺는 어떤 관계들은 지금의 삶보다 더 오래 갈 것이다. 우리가 실제로 영원한 우정을 사는 것은 아니며 분명 구원을 사는 것도 아니다. 우리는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고 있다. 이 행동의 한 가지 부산물은 지금의 삶보다 더 오래 지속되는 관계들일 것이다. 비유에서 부자가 하기를 거절했던 바로 그 일이다. 이것은 백만 가지 다른 방식으로 할 수 있다. 직접적으로 돕기, 집으로 먹을 것을 갖다 주기, 혼자 있는 사람 찾아가 보기, 누군가와 만나 밥 먹기, 어떤 연관도 없는 이들을 직접 후원하기, 난민을 돕는 기독교 기관과 소위 세속기관을 후원하기, 도움이 필요한 친구를 방문하기 위해 여행 경비 지출하기, 스스로 갚을 능력이 없는 이들을 위해 대신 빚 갚아주기, 매우 위험한 지역의 의료 서비스 지원하기 등이 바로 그런 방법, 방법들이다. 이 모든 것은 영리한 투자자가 되어 사랑과 슬기로움으로 행해야 한다. 비유는 지금 삶에서의 일자리가 기술과 충직함, 슬기로움을 가지고도 장기 근속을 보장할 수 없음을 가정한다. 그러나 우리가 바리새인처럼 돈을 사랑한다면 돈과 결별하는 것을 원치 않을 것이고 그저 더 많이, 점점 더 많이 원할 것이다. 우리가 두 주인, 곧 하나님과 돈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실 때 예수님은 돈을 사랑하는 것의 가장 근원적인 결과를 다루고 계신다.
그렇다면 이러한 투자에 대한 보상은 무엇인가? 세상에서의 일과 관련해 우리의 품위 있게 사업에 투자하고 기업에서 일하고 자본주의 체제에 참여할 수 있으며 그 놀라운 결과로 이 세상을 보다 오래 갈 수 있는 관계를 쌓을 수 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슬기롭게 돈을 사용할 때 그 결과는 지금 삶보다 더 오래 갈 것이다. 어쩌면 그 결과에 물질적 부의 증대는 포함되지 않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무덤 너머까지 지속될 하나님의 영원한 가족 안에서 관계들이 만들어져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 생의 저편에서 우리가 새 하늘과 새 땅에서 깨어나면 거기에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어서 와요. 환영해요. 모든 영혼 가운데 가장 장엄한 재회 자리이자 인류를 위한 가장 멋진 집과 고향인 이곳에서 우리와 함께 삽시다.